그러면은 단점은 얘는 꺾어놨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잎사귀에서 영양분을 형성시키면은 여기에 대해서 광합성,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어, 여기에서 요까지만, 요 가지만 해당돼요. 잉여 생산, 잉여 생산 영양분을 위나 아래로 전달하는 게 아주 미비해. 왜 이게 꺾어놨기 때문에, 한번 꺾였기 때문에. 그게 단점이에요. 그, 그거 하나 빼놓고는 나머지 장점이 많아. 제가 해본 결과에는 여기가 만일에 턱턱이에요. 배가 아주 좋아. 그러면 여기 있는 배들은 다 턱턱일 가능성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. 배가 다 좋아요. 어, 그만큼 좀 유리해. 일하는 게, 어, 내가 일을 하면서 아, 정말 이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만큼 훨씬 더 유리합니다. 또 씌우기도 하고 이쪽에 있는 가지를 저쪽 방향으로 가기도 하고 그건 상관없는데, 문제는 어, 그 도장지를 여기서만 꼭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방법은 여기서 이 덩어리에, 덩어리에 나오는 도장지를 어떻게 써요? 굉장히 세력이 강한 거야. 세력이 너무 강해서 어, 이거를 그냥 이렇게 휘어 놓으면은 그냥 이렇게 다른 분들은 인건비가 많이 들고 그냥 귀찮으니까는 저희처럼 안 해요. 저희처럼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. 그럼 이렇게 되게 다 휘어 당겨 놓는단 말이에요. 첫 해는 이만큼 당겨놔. 보통 한 사십오 도로. 그럼 쭉 더 클 거 아니에요, 도장지가. 그러면 이제 이 년 차 때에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눕혀가지고 잡아 당겨 놓는다고. 그렇게 하면 이게 가지가 여기에 꽃눈이 거의 다, 어, 좋은 배가 생성되지 않는 그러한 꽃눈이 형성돼요. 어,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 도장지가 꼭 밑에서 안 나오더라도 위에, 위에 있는 이런 도장지도 이렇게 상처를 내서 꺾어서 이렇게 놓으면은, 꺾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차피 그 도장지는 이쪽에는 세력을 죽였기 때문에 똑같이 배가 좋은 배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확률이 커요. 일단은 세력이 죽고 거기에 따른 꽃눈 분화가 일정하게 잘 이루어지고, 또 그 꽃눈들을, 꽃눈들이, 꽃눈이 이게 보통 이 가지가 한, 아까 말한 이게 한 사 년차 가지라고 했잖아요. 그럼 이 꽃눈이 사 년 동안 자란 거야, 이게. 요렇게, 요렇게 생긴 꽃눈들이 이만큼씩 자란 거라고. 그러니까 신고란 것들이 여기, 여기가 눈이잖아요. 요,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눈인데 여기서 이만큼의 가지가 또 있는 거죠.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꽃눈이 있는 거죠. 이걸 단가지라고 그래요. 그 신고는 단가지 형성이 잘 된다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, 그런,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이제 신고의 어떤 한 특, 특성이에요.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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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보면은 좀 장점이기도 한 거죠. 아무튼 그러한 꽃눈, 꽃눈 형성, 꽃눈 형성하는 데 있어서, 어, 신고는 굉장히 유리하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꺾어서, 어, 꽃눈을 만들어가는 형성, 형성하는 과정이, 어, 시, 물론 뭐 배나무는 우리가 퇴비도 많이 주고 또 이런저런 영양제도 많이 뿌려주고 이제 보약을 많이 먹였기 때문에 나무가 빨리빨리 자라요. 좀 척박한 땅에서 자라는 것보다도 훨씬 더 배나무가 생장이, 생장이 빠르기 때문에, 예, 원하는 방향으로 제대로만 잡혀지면은 이렇게 꽂는 형성이라든지 분화라든지 아니면은, 예, 이 가지가 보통 일반적으로 한, 한 오 년, 최대 한 육 년 정도 쓰는 데 있어서는 지장 없다. 배, 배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좋은 배를 생산하는 게 좋다.